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2장 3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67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아멘. 경제 용어 중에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기회비용. 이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자원이나 재화를 사용하여 생산 혹은 소비하였을 때 그 자원이나 재화로 다른 것을 생산하거나 소비했다면 얻을 수 있었던 잠재적 이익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경제적인 하나의 선택을 하게 될 때에 이로 말미암아 포기할 수밖에 없던 것들 중에서 가장 높은 경제적인 가치를 가진 것, 그것을 기회비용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전도사로 생활하던 시절에 금액을 밝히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전도사님들께서 받으시던 교회의 사례금보다는 한 4분의 1 정도의 금액만을 받으면서 사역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 제가 섬겼던 교회의 규모가 매우 작았습니다. 물론 그 교회에서는 전도사였던 저에게 아주 정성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표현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매번 여력이 이거밖에 되지 않아 미안해하신 그 마음이 고마웠고, 저 역시나 교회의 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흔쾌히 전도사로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전도사로서 학생들과 사역을 하다 보면 왠지 어떤 날은 간식을 사주고 싶은 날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례를 받은 직후에 어떤 감동이 밀려와서 그러면 안 됐는데 그 감동의 임에 그만 모든 사례비를 털어 아이들에게 간식을 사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겐 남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만약 제가 그때 교회에서 받은 사례를 담당하던 학생들을 위해서 간식을 사주지 않고 다른 것에 썼다면, 그 돈을 아껴 책을 사거나 소액이긴 했지만 저축을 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아이들과 함께 먹는 데 쓰지 않고 책을 사거나 저축하게 되었을 때의 가치, 다시 말해 간식을 먹느라 포기했던 것의 가치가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저는 다른 기회비용을 선택하지 않고 그 당시에는 오로지 먹는 것에 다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것은 아닌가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를 선택함으로써 포기하게 되는 것의 가치를 의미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기회비용이 가장 작은 것을 선택하기 위하여 무던히 노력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되었을 때 만약 다른 것을 선택했을 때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을 선택해야만 현명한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학을 입학하거나 취업을 준비할 때에 심지어 물건 하나를 사거나 우리의 삶에 있는 많은 소비 활동을 함에 있어서 최소한의 기회비용이 생기는 곳에 돈을 사용하고 시간을 사용하고 내가 가진 것을 사용하는 것이 우리들의 일상적인 모습입니다. 내가 선택하는 이 결정이 다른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보다 결코 손해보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그러한 생각 가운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후회 없는 선택이요 지혜롭게 사는 것이다라고 평가받는 것이 상식처럼 받아들여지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회비용에 대한 고민이 비단 우리들만의 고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 본 본문의 말씀에는 바로 이러한 기회비용에 대한 가치가 충돌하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향유라고 하는 물품에 대한 기회비용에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었기에 한 여인의 행동을 각각 서로의 가치로 다른 평가가 등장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한 여인, 바로 마리아가 선택했던 특별한 행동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마리아가 순전한 나드 한 근이라고 하는 성경의 표현대로 매우 지극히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게 되는 아주 돌발적인 행동이 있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에게 미리 이러한 행동을 할 것이다라고 약속했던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마리아가 사용한 이 향유가 순전한 나드 한 근이나 되었다라고 그러한 정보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나드 향유는 당시 최고급 향유로서 히말라야 산에 서식하고 있는 다년생 식물인 나르드 뿌리에서 아주 소량만 채취가 가능했기 때문에 매우 값비싼 향유였다고 합니다. 그 귀한 향유가 무려 한 근이라고 하는 건, 한 근이라는 엄청난 경제적 가치를 가졌다는 건 아마도 여인이 자신의 한 평생에 소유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가치가 높은 것이었을 것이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가룟 유다는 이러한 마리아의 돌발적인 행동에 대해서 이러한 평가를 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 4절에서 5절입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제자 가룟 유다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부었던 순전한 나드 한 근의 향유가 300데나리온의 가치를 지닌 것이다, 그런 기회비용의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당시 성인 하루 동안 일을 하고서 받을 수 있는 품삯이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기준으로 대략 3천만 원 정도에 해당되는 가격을 가진 것이다, 그렇게 평가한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어림짐작하여 평가한 것이 이 정도이지 잘만 거래되었다면 수천만 원에 호가하는 것이 순전한 나드 한 근의 기회비용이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가치를 지닌 순전한 나드 향유 한 근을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갑작스럽게 부어버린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눈에는 이 마리아의 행동이 비싼 향유가 가진 기회비용의 가치를 허비한 것으로, 낭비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단 한 번의 향기로 사라져버릴 나드 한 근의 향유라고 한다면 그걸 이렇게 사용하기보다는 더 가치가 높은 기회비용이 있는 곳에 쓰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는 것이 그의 견해였습니다. 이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라면 어떠했을까? 마리아가 이번만큼은 지나칠 정도로 감정적이었고 즉흥적이었으며 낭비적인 행동이었다, 그렇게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가룟 유다의 이미지가 워낙 배신의 아이콘이어서 그렇지 생각해보면 그가 생각하고 있는 것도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로서 아마도 그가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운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으로 여인의 행동을 평가한 것은 아닐까 짐작해 볼 수 있는 내용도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 19장 21절에서 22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찾아온 부자 청년에게 유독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부자 청년에게 도전하시는 주님의 제자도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에게 갖고 있는 것을 나누며 주님을 따르라는 헌신의 요구였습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 해당되는 제자도에 대해서 이렇게 요구하셨던 것을 가룟 유다는 가까이에서 보고 배우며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기 전까지만 놓고 보게 되면 가룟 유다 역시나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가룟 유다는 300데나리온의 기회비용을 갖고 있는 이 값비싼 나드 향유를 단 한 번의 향기로 날려버리는 것보다는 이러한 행동을 하는 이 여인의 돌발 행동에 대해서만큼은 흔쾌히 받아들일 수는 없었습니다. 유다의 눈에는 그저 마리아의 이 선택은 쓸모없는 낭비, 값비싼 기회비용을 날려버리는 감정적인 행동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 주님께서는 가룟 유다와 전혀 다른 관점으로 마리아의 행동을 평가하셨습니다. 돌발적인 마리아의 행동을 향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이 행동을 가룟 유다가 본 것과 같이 막대한 기회비용을 날려버린 어리석은 낭비로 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이 행동은 특별한 의미가 담긴 것이라 말씀하시며 마리아의 이 돌발적인 행동을 향하여서 책망하시기보다는 그 섬김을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이 행동이 놀랍게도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죽으심을 미리 예견하기 위한 특별한 섬김의 상징의 의미가 담긴 것으로 여겨주셨습니다. 십자가 사역을 준비하는 것, 그 어떤 기회 비용으로도 다 담을 수 없는 엄청난 섬김으로 기념할 만한 사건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향유분 본문의 이 사건을 주목하게 될 때 우리의 관심이 그 향유의 기회비용을 생각하게 되는 것의 원인은 가룟 유다 때문입니다. 만약 유다가 그 향유의 기회비용의 가격을 언급하지 않았다면, 유다가 마리아의 행동을 이렇게 평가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아, 그런 사건이 있었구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견하기 위하여 이 여인의 특별한 섬김이 사용되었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금액을 이야기하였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는 이 기회비용에 우리의 관심이 조금 더 몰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유다의 관점이 아니라 주님의 관점으로 본문을 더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이 향유 붓는 이 행위를 기회비용의 낭비로 평가하신 것이 아니셨기에 우리는 유다의 견해 안에 머물러 있지 말고 경제적 가치를 뛰어넘어 마리아의 섬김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발견해내어야 합니다. 마리아가 선택한 행동이 가지고 있는 가장 1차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향유의 경제적 가치의 거품을 거두어내고 그녀의 행동 하나만 주목해서 보게 된다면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을 닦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을 담아 예수님의 발을 물이 아닌 향유를 대신하여, 수건이 아닌 자신의 머리털로 대신하여 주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이것이 마리아의 행동이 가지고 있는 1차적인 의미입니다. 물론 이것도 일반적인 모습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당혹스러워하는 것도 그렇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섬김을 단 한 번도 추가적으로 많은 이들에게 요구한 적이 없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이러한 행동을 하게 된 것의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씀의 전후 문맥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 바로 앞에 있는 요한복음 11장의 말씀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는 친히 부활이요 생명이 되심을 말씀하시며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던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를 살려내셨던 놀라운 역사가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 바로 앞에 있었던 요한복음 11장의 사건이었습니다. 죽었던 오라비 나사로를 살리시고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실 것을 보여주시는 표적의 역사를 나사로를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이때의 역사가 얼마나 강렬했던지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이 표적의 역사가 가진 영향력에 대해서 요한복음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나사로를 살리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기 시작하였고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복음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복음서를 볼 때에 예수님의 말씀이나 기적의 역사들 중에서도 특별히 손에 꼽을 정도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킨 이적이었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던 나사로를 살려내었던 이 이적의 역사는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나사로의 가족이었던 마리아에게는 이때의 주님의 역사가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습니까? 자신의 오라비 나사로가 살아나는 역사, 자신의 손으로 장례를 친히 다 치루었는데 그 오라비를 살려내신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였을 때에 예수님을 향한 얼마나 특별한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담겨 있었겠습니까? 절망과 슬픔을 한순간에 기쁨과 환희와 경의로 바꾸어 주신 예수님을 향하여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리고 죽음까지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역사를 깨닫게 되었을 때에 그 경외감 또한 얼마나 깊었겠습니까? 그렇게 마리아는 자신의 존경과 사랑과 감사와 경외의 마음을 담아 예수님의 발을 정성스럽게 닦아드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의 맥락입니다. 당시에 발을 닦아드리는 것은 손님을 향하여 예의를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의 사람들은 샌들을 주로 신고 다녔기 때문에 그들의 발에는 흙먼지가 늘 묻어있기 마련이었는데 그것을 정성스럽게 닦아주는 것은 손님을 맞이하는 극진한 예의였습니다. 물론 이러한 일들은 손님을 맞이하는 집의 종과 노예가 담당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을 종합하여 볼 때 본문에 담겨있는 이 돌발적인 사건은 마리아가 자신의 오라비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향하여 최고의 예우와 극진한 정성을 담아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예수님의 발을 닦았던 것이었다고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담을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을 담아 물이 아닌 향유를 대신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극진한 마음을 담았고, 수건이 아닌 자신의 머리카락을 사용하여 그렇게 자신이 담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의 마음을 담아내었습니다. 그 마음을 아셨던 주님께서는 마리아의 조금은 즉흥적이고 평범함을 넘어서는 이 돌발적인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용납하시며 그녀의 섬김을 받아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마리아가 부은 그 향유를 지나친 낭비로 평가하지 않으시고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섬김, 주님의 십자가 사역을 예견하는 섬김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더불어 7절 후반부를 보게 되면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말씀하시며 후에 있게 될 구속의 사역, 십자가 부활을 기념하는 곳에 그녀의 헌신이 기억되고 이 향유가 계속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의 말씀과 당부도 담아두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의 눈에는 그저 기회비용을 날리는 낭비와 같은 행동이 예수님의 눈에는 정성스러운 섬김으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마리아의 이 행동은, 또 그녀의 섬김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일 가운데 쓰임받게 되는 소중한 헌신이 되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구제할 수 있는 기회비용의 가치가 그 가운데 담겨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경제적인 가치와 기준만으로는 평가할 수 없는 특별한 섬김, 헌신의 가치가 존재한다는 것을 마리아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거룩한 낭비입니다. 설교의 제목 자체가 많은 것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설교의 제목에 대한 저작권은 저에게 있지는 않습니다. 이 표현을 처음 사용하신 분은 제가 존경하는 독일의 신학자 파울 틸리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요. 그는 역사신학과 조직신학에 탁월한 연구 업적을 남긴 저명한 신학자인데요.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낭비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 중에 설교하셨던 내용 몇 가지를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마음의 풍족함이 없이는 그 어떤 위대한 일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합리성의 한계에 갇혀있는 종교는 불구가 된 종교이며 계산적인 사랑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낭비적 자기 포기를 상실함으로써 너무 많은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낭비처럼 보이는 행동의 한가운데서 나타날지 모를 창조적 순간을 향하여 자신을 계속해서 열어놓으십시오. 메시아, 곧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 자신을 낭비해야만 했습니다. 파울 틸리에 따르면 낭비는 그리스도인의 필수 덕목입니다. 합리성이라고 하는 기준으로 우리의 섬김과 헌신을 낭비라고 여기는 순간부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영향력마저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서 잃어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자신의 인생에 대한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삶에 대한 기회비용을 낭비하는 것을 주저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친히 대속의 은혜를 전해 주셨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많은 영역에서 합리성의 병에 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심히 걱정이 됩니다. 주님께서 혹시 기회비용을 생각하셨다면 십자가를 짊어지실 이유가 있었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 중에 그 어떤 인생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과 비교될 만큼의 가치를 지닌 인생이 혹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담당하신 그 기회비용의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을 뛰어넘습니다. 그 위대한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믿고 있다라고 한다면 주님을 본받을 때에 과연 우리는 어떠한 거룩한 낭비를 삶 속에 담아내야 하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특별한 기회가 있어서 이전 교회에서 사역할 때에 청년들과 함께 아프리카 케냐로 단기 선교를 다녀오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 그때의 특별한 경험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단돈 우리나라 돈으로 단돈 500원만 있다면 한 가정이 일주일간 먹을 수 있는 식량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준비하였던 선교팀에서는 그 일주일간의 식량을 많은 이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곳곳에 오지를 돌아다녔습니다. 여러 마을을 방문할 때마다 500가정을 구제할 수 있는 식량을 가지고 여러 오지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전해 들었던 한 소녀가 생각이 납니다. 나이는 8살인데요. 이 소녀는 신발도 없는 처량한 모습으로 7km의 거리를 걸어 3살 된 동생을 업고 하루 반나절 걸어 저희들이 식량을 나누어주는 그곳으로 걸어왔습니다. 먼 길을 동생을 업고 걸어왔기 때문에 기력을 다해 숨을 돌리며 편안하게 앉아서 그렇게 앉아있는 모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케냐 땅에서 만난 그 8살짜리 소녀와 그녀가 속한 가정의 소중한 일주일을 구원하기 위한 식량의 나눔, 그리고 그들의 인생에 전해줄 수 있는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 어떤 기회비용으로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겐 단돈 500원이지만 그 단돈 500원으로 복음을 듣지 못했고 가난과 굶주림에 신음하고 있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얻을 수 있기 위해서 감당해내야 할 만한 그 많은 선교팀의 발걸음이 과연 어떤 기회비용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어떠한 기회비용을 낭비할 만한 헌신을 준비하고 있으십니까? 우리 시대가 부여한 많은 가치들, 그 시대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들 정말 옳은 것입니까? 인생의 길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 세상은 알지 못합니다. 우리를 인생의 끝 가운데, 우리를 인생 가운데 끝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교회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회비용의 가치를 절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말씀 앞에 그것이 기회비용의 손해와 낭비가 예견되는 것 같아 보인다는 인생의 발걸음이 담겨진다 할지라도 마리아와 같이 순전한 나드를 한 근이라 되는 그 나드를 들다 할지라도 주님의 발을 씻어드리기 위한 섬김을 우리의 삶에 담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가치 있게 드러내는 곳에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과감히 우리의 헌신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발을 씻어드리기 위해서, 또 우리의 섬김이 필요한 곳 가운데 나아가 우리의 사랑을 전하며 우리의 헌신을 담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청년부는 단기 선교 기간 가운데 있습니다. 교역자를 포함하여 33명의 선교팀원이 자신들의 소중한 시간과 자신들이 모아둔 재정을 사용하여 미얀마 땅에서 뜨거운 땀을 흘리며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이 선교의 발걸음이 어떤 기준에서는 기회비용을 낭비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비용을, 그 시간을 자신들의 인생을 위하여 학원을 다니는 곳에 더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돈을 모아 결혼 자금에 보탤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사용되는 모든 돈을 싹 모아 굳이 그곳 가운데 나아갈 필요 없이 그 돈만 선교지에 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청년들이 미얀마로 꼭 가야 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미얀마 땅을 밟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땅을 밟고 그 땅에 있는 수많은 발에 우리가 직접 나아가 닦아주어야만 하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낭비를 선택하고 나아가 미얀마 땅에 나아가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대가도 없이 나에게 남겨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듯 복음을 전해주어야만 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마치 마리아의 그 정성스러운 섬김을 받아주시고 그 향유가 주님의 발에 부어지게 될 때에 그 행동을 십자가를 기념하는 곳에 사용하기로 하신 것처럼, 바라기는 우리 청년들이 미얀마 단기 선교로 나아가서 그들의 인생 가운데 선택한 이 거룩한 낭비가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내는 속으로 주님께서 귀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의 몸짓 하나하나가 손과 발로 표정으로 전달하는 그 모든 것이 뜨거운 여름 그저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지나치는 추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룩한 낭비가 되어 미얀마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꽃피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에도 이러한 거룩한 낭비를 기쁨으로 담아낼 수 있는 헌신이 우리들의 모든 인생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바라보신 것처럼 우리를 또한 거룩한 낭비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담아내는 헌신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발걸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리아의 그 헌신을 사용하셨듯이 우리의 헌신을 사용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뜨거운 여름 미얀마 땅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미얀마 선교팀의 거룩한 헌신을, 거룩한 낭비를 사용하셔서 미얀마 땅에 주의 아름다운 사랑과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헌신과 마음을 날마다 기쁨으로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